머리도 빠지고 막 그랬었죠. 좀 많이 힘들었죠, 작년에. 계속 버텼던 것 같아요, 작년에. 머리도 빠지고 막 그랬었죠.
김하성 선수가 여기까지 오기 위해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그는 지난해 극심한 스트레스로 원형 탈모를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메이저리그 데뷔 첫 해였던 지난해 한국에선 이미 최고의 스타였던 김하성은 선발과 더그아웃을 오가면서 소위 백업 플레이였습니다. 타티스라는 워낙 유명한 메이저리그 스타가 버티고 있는 유격수 자리를 어쩌다가 백업으로 나왔고, 여의치 않으면 유격수가 아닌 2루수 또는 3루수 자리를 오가면서 묵묵히 경기를 치렀습니다. 현장에 가서 직접 응원을 해주고 싶어도 며칠 전에 티켓을 예매해야 하는데 도대체 나올지 안 나올지를 사전에 알 수가 없으니 응원하러 가기도 힘들었습니다. 정작 본인은 어땠을까요? 한 인터뷰 도중 자기도 모르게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극심한 스트레스로 머리가 다 빠졌었다고. 지난 시즌 김하성 선수는 갑자기 머리를 금발로 염색을 하고 나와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김하성은 원형 탈모를 감추려고 머리를 길게 기른 후에 밝은 색으로 염색을 했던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족을 붙이자면 20여 년 전 김병현 선수도 시즌 중반 경기력도 안 좋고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필라델피아의 한인 미용실을 찾아 머리를 염색한 적이 있는데 두 사람의 심정이 다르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러나 김하성 선수 올 시즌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 다저스를 꺾고 리그 챔피언십 시리즈에 진출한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김하성. 현지 팬들은 하성킴 하성킴을 외치면서 뜨거운 사랑을 보내고 있는데 그런 김하성이 지난 시즌에는 원형 탈모를 겪을 정도로 마음고생이 심했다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메이저리그 데뷔 초에는 누구나 다 긴장하고 스트레스를 받겠지만 그가 받았을 스트레스는 상상을 초월했을 것입니다. 이미 한국에서 최고의 자리에 있던 선수가 꿈을 위해 밟은 땅 메이저리그는 말 그대로 정글이었을 겁니다. 실제로 김하성 선수는 메이저리그는 정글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것도 자기가 속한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더 심한 곳이라고.
어떻게든 살아남아야겠다 이래서. 그리고 또 이런 말 많이 해요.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다 여기는 정글이다.
사실 유명 스포츠 스타가 극심한 스트레스로 원형 탈모를 겪는 경우는 많습니다. 대한민국의 스타를 넘어서 세계적인 스타로 이미 발돋움한 손흥민 선수도 영국 진출 이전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뛰던 2014년에 정수리 부근에 동전 모양의 하얀 공백이 보여 원형 탈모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유명 스포츠 스타들의 이러한 예는 사실 더 많습니다. 전 프로야구 선수 박찬호와 이종범 역시 현역 시절에 극심한 스트레스로 원형 탈모 증세를 보였습니다. 이종범은 2009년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스트레스로 원형 탈모가 생겼다, 화장실 청소하는 크레졸을 머리에 문질러서 이를 감추려고 했다라고 털어놓게 됐습니다. 크레졸, 청소용액 또는 농약 등으로 쓰이는 강력한 독성 물질인데 이게 평소에는 옅은 노란색이지만 햇빛을 쬐면 검정색으로 바뀌는 특성이 있어서 이종범 선수는 이를 원형 탈모 부분에 바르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얼마나 스트레스가 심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지는 게 싫어서 은퇴했다는 탁구스타 현정화 감독은 그나마 선수 시절에는 아니었지만 감독이 되고 난 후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 원형 탈모를 3번이나 겪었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김하성 선수 얘기로 돌아가겠습니다. 김하성 선수 심한 스트레스로 탈모까지 겪었지만 사실 그의 머리, 그의 헤어는 이제 시작입니다. 지난 필라델피아 필리스와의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2차전에서 대량 득점으로 팀의 역전승 발판을 마련할 당시 그가 1루에서 홈까지 야생마처럼 달려서 단 10초 만에 홈 베이스에 다이빙 하듯 터치하며 들어갈 때 그가 날리던 까만 머릿결을 팬들은 지금도 얘기합니다. 김하성의 헤어는 이제 원형 탈모의 아픔과 비밀을 딛고 이제는 최고의 매력 포인트로 대변신했습니다. 샌디에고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는 지난해 김하성 선수가 2루타를 치고 아픔이 담긴 그 금발머리를 휘날리며 2루 베이스에 도착해서 머리를 위로 휙 쓸어 올리는 장면을 공개하면서 배트 플립인가 헤어 플립인가 아니다 둘 다다 라는 제목을 달기도 했습니다. 배트 플립, 야구에서 타자가 주로 홈런을 친 뒤에 여유있게 배트를 던지며 나가는 모습을 말하는데 지나치면 상대 투수나 팀을 자극하는 행위로 간주되지만 어느 정도는 팬 서비스 차원으로 해석합니다. 근데 이걸 김하성은 배트 플립도 했고 2루 베이스에 와서는 머리를 뒤로 넘기며 멋짐을 폭발시켰다라고 재미있게 홍보한 것입니다. 김하성의 머리, 헤어, 이제는 또 정점을 찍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각 팀들이 그 팀의 최고 인기 선수들을 선별해서 고개를 까딱까딱 움직이게 하는 인형, 즉 bobblehead를 제작해서 판매하는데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김하성 선수의 이 bobblehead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김하성의 bobblehead는 안타 치고 달리다가 헬멧이 이미 벗겨져서 머리를 쓸어 만지는 모습입니다. 스트레스로 원형 탈모를 겪었던 김하성의 헤어가 마음고생의 표식에서 최고 인기 스타의 상징으로 대탈바꿈을 한 것입니다. 이제 약 2주 후 머리를 쓸어 올리는 김하성의 손가락에 월드 챔피언 반지가 끼어져 있을까요? 물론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통계가 있습니다. 최근 6년간 가을 야구에서 다저스를 이긴 팀이 모두 월드시리즈 챔피언이 됐습니다. 실제로 2016년부터 지난해까지 최근 6년간 포스트 시즌에서는 다저스를 이겼던 팀들이 모두 정상에 올랐습니다. 2016년 내셔널리그 챔피언십에서 다저스를 4승 2패로 누른 시카고 컵스가 108년 만에 월드시리즈 우승 수건을 풀었고, 2017년에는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월드시리즈에서 다저스를 이겼고, 2018년에는 보스턴 레드삭스가 역시 월드시리즈에서 만난 다저스를 4승 1패를 꺾고 다저 스테디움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2019년도에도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다저스를 3승 2패로 이기며 이변을 연출했던 워싱턴 내셔널스가 창단 첫 월드시리즈 우승 쾌거를 이뤘고, 다음 해인 2020년에는 다저스가 아예 우승을 했지만 지난해에는 역시 내셔널리그 챔피언십에서 다저스를 4승 2패로 제압한 애틀란타 브레이브스가 월드시리즈를 제패했습니다.
흔히들 야구를 통계의 스포츠라고 하는데 6년짜리 통계니까 뭐 대놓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 통계가 이제 7년으로 연장되고 그 한가운데 김하성의 휘날리는 머릿결이 있기를 기대합니다.